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저희 오늘은 조금 시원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어, 저희가 베이지 레오파드 네일을 준비했어요. 약간 호피 문양의 변형 같은, 그래서 뭐랄까 좀 캐주얼하거나 이렇게 좀 crush한 느낌에도 어울릴 수 있는 네일 준비해 봤고요. 베이지 레오파드 네일 오늘 함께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팁을 준비했고요. 자연 네일이나 팁에다가 이제 엣징 작업 preparation 해주시고요. 저희 NCJ 무자극 베이스 젤 발라줄게요. primer bonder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바로 NCJ 무자극 젤 베이스 젤 바르신 다음에 삼십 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는 베이스 젤을 curing 후에는 미경화 제거 작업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희 무자극 베이스 젤은 베이스 젤 curing 후에 젤 클렌저로 닦아내지 않습니다. 바로 coloring 해주시면 되고요. 씨 공팔 번 저희 NCJ 칼라 중에 약간 skin tone에 가까운, 어, 살색 느낌의 칼라를 전체 full coat 진행할게요. 꼼꼼하게 전체 full coat 해주시고요. 어, 바닥에 clear tip이 충분히 covering 되니까 이 칼라는 one coat만 진행하고 들어갈게요. 삼십 초 cure 해주세요. 자, 바탕 칼라 curing 했고요. 저는 팔레트 대용에 저희 NCJ 폼지를 준비했고요. 바닥에 칼라 두 개를 떨굴 거예요. 씨 십 번, 이 아이도 약간 짙은 브라운인데 살색 비슷한 짙은 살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씨 십육 번, 제가 좀 좋아하는 겨자색 컬러예요. 두 개 모두 저희가 이렇게 폼지 위에 살짝 준비해서 떨궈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저희 NCJ 아트 브러쉬 세트가 칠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NCJ 아트 브러쉬 세트 칠 종 중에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브러쉬가 있어요. 사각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짝 스크래치 내듯이 발라주실 거고요. 일단 씨 십 번 먼저 떨군 칼라를 브러쉬 앞면에 묻히신 다음에 살짝 윗부분에 이렇게 쓱 내려서 한번 해주시고 소량만 사용하셔야 돼요. 많이 하면은 결 느낌이 안 나고 그냥 칼라가 칠해져 버리니까 이렇게 내주시고요. 바로 준비된 paper towel 브러쉬를 깨끗하게 좌우로 닦아주신 다음에는요. 이렇게 바로 저희 십육 번, 십육 번 칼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겨자색 컬러 그 옆부분에 똑같이 위아래 부분으로 이렇게 빡빡하게 닦아내듯이 올려서 약간의 컬러감을 남겨줄게요. 네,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는 저는 저희 씨 십사 번 컬러인데요. 이 십사 번 컬러는 회색이에요. 되게 도시적이고 딱 스탠다드한 그런 회색 컬러고요. 저희 NCJ 십사 번 회색 컬러 준비해 주시는데요. 일단 젤 밖으로 나올 때 브러쉬 한번 정돈해 주세요. 왜냐면 위에서 주르륵 흘러가지고 덩어리가 똑 떨어질 수 있으니까 붓대 먼저 닦으면서 나오시고요. 브러쉬에서 반대편 닦아주면서 소량만 뜨셔가지고 온브러쉬 이용해서 사용할게요. 바로 여기다 원하게 톡 쳐주시고요. 밑에 부분에도 좀 길게 이렇게 살짝 끌어올라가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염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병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여기 씨 이십이 번 컬러, 저희 씨 이십이 번 컬러는 어 약간 녹색빛을 띠고 있는데 그냥 사용했을 땐 블랙 같아 보일 수 있어요. 거의 블랙에 가까운 컬러고요. 근데 이렇게 펼쳐서 얇게 펼치시면 그린빛이 감도는 그런 컬러거든요. 이 아이도 자체 붓 이용해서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이 아이도 아까와 같은 바로 옆부분에 어, 포인트 매칭 주기 위해 톡 찍어주시고요. 그 밑에 부분에도 좀 허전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그대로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겹치면서 갈 거예요. 방금 했던 회색 컬러와 겹치면서 살짝 위로 당겨서 이렇게 늘어지듯이 쭉 당긴 느낌, 그리고 옆에 부분 한 번 더 당겨서 살짝 투둑 떨어진 느낌으로 진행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꼭 브러쉬를 닦으신 다음에 폴리시병에 넣으셔야 오염되지 않고 안에 내용물을 깨끗하게 보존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저희 NCJ 십육 번 방금 폼지에 살짝 떨구고 처음에 사용했던 컬러인데요. 이 겨자색 컬러도 자체 붓을 이용해서 붓대 한 번을 정돈해 주시고 브러쉬에서 한 면은 닦아내시면서 한 면에만 떠서 이렇게 옆면으로 길게 당겨주세요. 그냥 쓱 자체 붓 두께만큼만 편안하게 라인 안 만들고 당겨주시면 되고요. 큐어링에서 전혀 색이 섞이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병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저희 NCJ 아트 브러쉬 세트 중에 롱 라이너가 준비되어 있고요. 칠 종 중에 롱 라이너를 이용할 건데요. 일단은 처음에 떨궜던 밑에 컬러를 롱 라이너에 한번 묻혀주신 다음에 들어갈게요. 그리고 지금 큐어하지 않았던 자체 붓으로 만들었던 요 이제 길게 빼놓았던 모양을 조금만 한번 쓱쓱 지나가 주시면서 살짝 경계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때도 뭐 완벽히 잡을 필요는 없고요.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경계선만 잡아주시면 되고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저희 NCJ 칼라 씨 이십구 번 준비했고요. 씨 이십구 번은 아, 뭐라 그럴까 되게 이 중간 톤에, 어, 카키색은 아닌데 브라운과 카키가 섞인 그런 중간 형태의 칼라 톤이고요. 되게 크리미한 색상이에요. 똑같이 저희 롱 라이너 이용할 거고요. 브러쉬에 묻혀서 방금 저희가 겨자색 컬러 씨 십육 번으로 길게 뺐던 그 사각에 테두리만 한번 쓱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테두리 라인을 한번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지나가 주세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네, 이번엔 저희 NCJ 스티커를 사용할 거고요. 저희 NCJ 스티커 오 번이에요. 저희 오 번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터링 골드 실버가 함께 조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랑 아랫부분에 보시면 골드 실버 라인도 두께별로 함께 있어서 디자인할 때 뭐 아까 제가 이십구 번으로 선 작업을 했는데요. 어, 나는 깔끔하고 딱 떨어진 느낌이 좋다라고 하시면 이 밑에 라인을 이용해서 선 작업으로 스티커 작업을 하실 수 있게 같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저희는 실버 레터링만 사용을 할게요. 핀셋을 이용해서 실버 레터링을 떼주시면 되고요. 저희 NCJ 칼라라인 글리터 라인은 미경화가 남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방금 영상같이 저희가 뭐 칼라 바르고 미경화 제거 작업 없이 바로 다음 칼라 또는 라인 작업 바로 이어서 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스티커 작업도 미경화 제거하실 필요는 없고요. 바로 한 번에 이렇게 원하시는 저희 씨 십육 번 사각형으로 그려놓은 그 부분에 바로 밀착해 줄게요. 핀셋으로 한번 두드려서 붙여주시고요. 따란 이제 top gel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NCJ top gel 발라주시면 되고요. 저희 top gel은 미경화 제로기 때문에 큐어링 후에 바로 아트가 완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지금같이 사용하실 때 on nail에도 미경화 제거 작업을 위해서 젤 클렌저나 또는 뭐 알코올, 소독제 등을 손톱에 사용하지 않고요. 바로 디자인 마무리까지 진행하실 수 있어서 이제 화학 성분의 사용을 좀 더 줄이고 손톱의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벌써 작업이 완성됐고요. 아마 이렇게 좀 이렇게 뭐가 데코레이션 되어 있거나 질감이 입체적으로 있는 걸 손톱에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 단계에서 마무리하시고 찡 작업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조금 더 이렇게, 어, 크러쉬한 느낌을 내기 위해 반증에 실버를 사용하려고 하고요. 저희 NCJ 코팅 젤로 사각 부분에 겹쳐지는 이 모서리 부분에 살짝만 소량 톡 떨겨주시고요. 톡 떨겨주세요. 이 부분에 반찍만 하나씩 올려서 좀 더, 어, 포인트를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따란! 오늘 아트 이렇게 하나 완성을 했고요. 여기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데이지 레오파드 네일 세트 구성을 했고요. 저는 사실 이제 좀 너무 이렇게 다 열 개가 있는 화려한 디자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베이지 컬러로 깨끗한 느낌 좀 살려주고요. 이제 얘가 너무 밋밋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여성미 강조해서 저희 씨 십팔 번 레드 계열을 좀 진하게 내려주면서 이제 풀 컬러에서 같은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저는 파츠 몰드를 이용해서 어, 저희 코팅 젤로 파츠를 만들고요. 지금 방금 했던 아트처럼 브러쉬로 parts mold curing 후에 빼내가지고 스크래치랑 라인 작업, 찡 작업을 함께 해서 어울리는 세트 파츠를 함께 만들어 봤어요. 자, 오늘의 아트 재밌으셨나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아트로 또 금요일날 저희 트렌드 컬럼 찾아뵐게요.